네, 브리핑 함께 보셨습니다. 인천에서는 소규모 집단 감염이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요양원과 PC방, 주점 등 집단 감염과 관련해 추가 확진이 잇따르고 있는데요. 인천 지역 누적 확진자가 9,200명을 넘은 가운데 사망자도 발생했습니다. 이정윤 기자의 보도입니다.
인천에서는 산발적인 집단 감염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요양원과 주점, PC방 등 다중이용시설 곳곳에서 집단 감염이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미추홀구 PC방과 관련해 확진자의 접촉자 1명이 추가로 양성 판정을 받아 누적 확진자는 21명으로 늘었습니다. 강화군 주점에서도 집단 감염이 발생해 현재까지 9명이 감염됐고 중구 냉동식품회사와 관련해 2명이 추가로 확진돼 관련 확진자는 38명으로 집계됐습니다. 남동구의 한 요양원에서도 확진자가 추가되면서 현재까지 7명이 감염됐습니다. 인천에선 사망자도 발생했습니다. 이 확진자는 요양원에서 양성 판정을 받고 병원으로 이송돼 치료를 받던 중 숨졌습니다. 현재까지 인천 지역 누적 사망자는 64명입니다. 박남춘 인천시장은 소규모 집단 감염이 이어지고 있는 만큼 다중이용시설에 대한 방역 점검을 철저히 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또 시민들에게는 검사소를 방문해 진단검사를 받아달라고 강조했습니다. 인천시는 군구보건소와 병원 선별진료소 외에 임시선별검사소 10곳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BTV 뉴스 이정윤입니다.